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닳아버리는 현상, 이거를 퇴행성 척추 질환이라 불러요. 퇴행성 디스크라 불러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뼈와 뼈 사이 연골이 닳아버리면 뼈 내려앉죠? 눌리거나 막히게 되면은 뇌로 피가 안 가게 되고, 그러면 심한 어지럼증과 만성 두통이 시달립니다. 그러면 언제 이 척추동맥이 막히느냐? 젖혀지면서 뒤통수가 땅에 닿아야 되거든요. 무슨 말이에요? 목 자체가 굳은 분들이에요. 앞에가 아니라 뒤에 있는 뇌를 관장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뇌는 몇 가지 기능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시야. 갑자기 시야 장애가 와요. 네, 오늘의 주제는요, 만성 지긋지긋한 두통, 그 원인은 바로 이것 때문이었다 라는 주제로 질문과 답 형식으로 오늘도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 주세요.
목 디스크가 없는데도 두통 어지럼증이 나타납니다. 왜 그런 거죠?
그러니까 이게 두통이 뇌 질환일 때 아닌 것을 감별해야 돼요, 선생님한테. 그래서 MRI나 CT 찍었는데 뇌는 정상이에요. 그런데 이게 되게 되게 머리 아픈 경우는 목 디스크가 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. 목 디스크가 있을 때 두통 유발됩니다. 이거를 경추성 두통이라 불러요. 근데 목에 MRI 찍었더니 목 디스크도 없어. 그런데도 두통이 있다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퇴행성 경추 질환이라는 게 있어요. 퇴행성 경추 질환이 뭐냐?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목 디스크는 뭐예요? 화면에서 보시면은, 여기 모형에서 보시면은 이게 목이잖아요? 여기 보시면은 요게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요거 있죠? 요게 디스크예요. 연골. 이게 돌출되어 나와서, 튀어나와서 돌출되어 나오는 거죠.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튀어나오는 거죠. 튀어나와서 내려가는 신경을 누르는 것을 목 디스크라 부르는데, 돌출되어 나온 게 하나도 없어. 다만 이 연골이 그냥 닳아버린 거예요. 여러분 신발에 깔창 닳듯이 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닳아버리는 현상, 이거를 퇴행성 척추 질환이라 불러요. 퇴행성 디스크라 불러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뼈와 뼈 사이 연골이 닳아버리면 뼈 내려앉죠? 내려앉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목 통증뿐만 아니라 두통을 유발합니다. 왜 그러냐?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보여요? 빨간색? 빨간색? 빨간색이 뭐냐면은 목 옆에 있는 뼈에서 쭉 타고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혈관 중에 하나예요. 이 혈관 이름이 뭐냐면은 척추동맥이라고 해요. 척추동맥. 척추동맥은 굉장히 중요한 동맥이다. 왜? 뇌로 올라가는 동맥이에요. 예. 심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몇 가지 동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척추동맥이에요. 척추동맥이 눌리거나 막히게 되면은 뇌로 피가 안 가게 되고, 그러면 심한 어지럼증과 만성 두통이 시달립니다. 그러면 언제 이 척추동맥이 막히느냐? 아까 말한 바로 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닳아버리면요, 뼈가 내려앉으면서 옆에 있는 혈관이 눌려버려요.
압박된단 말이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이죠? 그러면은 당연히 혈관이 눌리니까 피가 안 가니까는 두통과 어지럼증, 심하면은 불면증과 기억장애도 올 수가 있다. 네.
그럼 그걸 구분하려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?
일단은 두통이 있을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의해서 두통의 원인이 뇌와 뇌혈관인지를 감별을 해야 되고요. 거기에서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그 다음으로 바로 이 목 원인을 감별해야 된다. 목은 간단한 엑스레이, 정말로 심한 경우에는 CT나 MRI를 찍어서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. 예.
이 자가 체크하는 방법도
자가체크는 뭐냐면요. 첫 번째, 당연히 목과 목 사이에 있는 연골은 우리 몸의 뼈와 뼈 사이에 있는 관절이란 말이에요. 관절이 닳아버리면 어떻게 해요? 첫 번째, 목의 움직임이 제한이 옵니다. 그죠? 자동차에서 타이어하고 바퀴하고 이런 구동축이 녹슬면은 차가 원활하게 곡선을 갈 수가 없죠. 그죠? 핸들 돌려도 안 돌리길 거 아니에요. 그죠? 녹슬어가지고. 마찬가지, 목이 좌우로 돌릴 때, 자, 보세요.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 돌릴 때 다 안 가는 분이 있어요. 예, 이 어깨 라인까지 다 가지 못하고 여기까지 멈춰. 더 갈 수는 있지만 갈 때부터는 같이 어깨가 같이 돈다거나, 자, 돌릴 때 심한 통증이 유발된다. 뭔가 땡기는 느낌에서부터 뭔가 뒤에서 잡아 당기는 느낌이 있다. 언제? 한 45도만 돌려도 아픈 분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목에 퇴행성 디스크를 의심할 수가 있고요. 또 마찬가지입니다. 고개를 숙일 때나 젖힐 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조금만 숙이거나 젖혀도 목에 통증이 유발된다거나, 반대로 또 젖혔을 때 팔에 당기는 팔 쪽으로 방사통이 생긴다거나 저리면은 역시 목 디스크 또는 퇴행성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베개를 뱄을 때요. 베개를 뱄을 때 아무리 낮은 목 베개를 베도 목이 붕 떠 계속. 자, 목 베개를 베게 되면은 대개는 이렇게 목이 젖혀지면서 뒤통수가 땅에 닿아야 되거든요. 무슨 말이에요? 목 자체가 굳은 분들이에요. 이게 바로 퇴행성 디스크일 수도 있다.
네, 이런 분들의 예방 운동은 어떤 게 좋을까요?
기본적으로 목과 어깨, 견갑골 근육을 많이 많이 스트레칭해서 풀어줘야 돼요. 이게 첫 번째 출발이에요. 퇴행성 디스크를 왜 하냐? 고정된 자세, 잘못된 습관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근육이 굳어버리고, 그 근육이 굳어버리면서 뼈와 뼈를 압박해서 그 압박되는 바람에 그 사이 연골을 닳아버린 거거든요. 그래서 굳어있는 근육을 푸는 것이 첫 번째다. 예. 목에 있는 앞에 있는 근육, 뒤에 있는 근육, 어깨 근육, 날개뼈 근육을 계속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고, 그 올바른 스트레칭 방법은 유튜브 통해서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스마트폰 당연히 보는 횟수를 줄여야 되는데 안 볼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고개를 숙일 때 15도 이상으로 안 숙이게 돼.
예, 이렇게 45도가 아니라 살짝 15도 정도, 아니면 팔을 올려서 보는 습관, 아니면 또 컴퓨터 같은 경우도 이런 컴퓨터 화면을 올려서 고개를 15도 이상 안 숙이도록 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퇴행해서 혈류가 막히면 뇌 기능에는 어떤 영향을
이게 척추동맥은요, 뇌에서 뇌의 뒷부분, 후두부를 관장해요. 앞에가 아니라 뒤에 있는 뇌를 관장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뇌는 몇 가지 기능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시야. 갑자기 시야 장애가 와요. 시야가 한쪽이 안 보인다거나 흐려져요. 심한 두통, 어지럼증, 구역질, 구토 이런 증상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.